모바일 티뉴스 기사 작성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가이드는 핸드폰으로 티뉴스의 기사 작성하는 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1단계 원하는 웹 브라우저를 열고 네이버에서 티뉴스를 검색하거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티뉴스를 다운로드합니다. 2단계 검색 결과를 클릭하여 티뉴스 홈페이지로 이동하거나 티뉴스 앱을 실행합니다. 3단계 티뉴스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티뉴스 로그인 버튼을 찾아 클릭합니다. 4단계 입력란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계정에 접속합니다. 5단계 로그인 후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작대기 3개를 터치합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이 안에 있는 동그라미를 터치합니다. 6단계 화면이 이동한 후 화면 상단의 작대기 3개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왼쪽 기사 쓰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7단계 작성하려는 기사의 기본 섹션을 설정합니다. 기사에 가장 적합한 보조 섹션을 선택합니다. 일반 기사인지 특집 기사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8단계 함축적인 기사 제목을 작성합니다. 보도자료를 기사화하는 경우 내용에 맞는 새로운 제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9단계 기사에 대한 유익한 부제목을 작성합니다. 이러한 부제목은 콘텐츠를 정리하고 독자가 더 쉽게 탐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0단계 제목을 모두 작성하였다면 화면 하단에 저장하기를 눌러 저장합니다. 조작 실수로 기사가 삭제되는 경우가 있기에 자주 기사를 저장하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11단계 기사 작성을 시작합니다. 보도자료를 기사화하는 경우 보도자료의 내용이 사실인지 취재 대상의 일방적 주장인지를 충분히 확인하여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단어와 문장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12단계 글에 이미지를 추가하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터치하고 사진 그림을 터치합니다. 사진에 대한 설명을 작성한 다음 확인을 터치하여 기사에 추가합니다. 13단계 기사에 동영상을 추가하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터치하고 영상 사진을 터치합니다. 동영상의 유튜브 링크를 복사하여 지정된 영역에 붙여넣고 확인을 터치하여 기사에 추가합니다. 14단계 기사를 모두 작성하였다면 화면 하단에 저장하기를 눌러 저장합니다. 조작 실수로 기사가 삭제되는 경우가 있기에 자주 기사를 저장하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15단계 승인 신청을 터치해 기사를 승인 신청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티뉴스의 기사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기사를 교정하고 정확성과 가독성을 확인하세요. 티뉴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